저기 보세요. 아까 돌았던 거 한 바퀴씩만 돌 거예요. 자, 이쪽 축으로 하고 이렇게 돌 거예요. 음. 네, 이렇게 돌 거예요. Good. 그리고 반대쪽 축으로 하고 반대로. 네, 이제 자리로 가세요. 일단 할 수 있는 거 다 하는 거예요. <laughs> 음, 이렇게 하면 돼요. 아까랑 좀 다르죠? 움직임이. 확실히 다르죠? 확실히. 지금 균형 훈련의 효과를 지금 다 완전히 보고 있는 거예요. 이때 흔들, 넘어갈 때는 무조건 숨 참아줘야 돼요, 숨으로. 지금 제가 버티고 있으니까 여기서. Good, good, good. 아까보다 좀 더 낫죠? 네. 음, 좋았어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왼발 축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돌 겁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이번 오른발 축으로 왼쪽. 네, 좋았습니다. 다시 한번 해봅시다.
계속 이렇게 연습해가지고
아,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안으로.
제가 잘 잡아드릴 겁니다. 고개 높게 들어주세요. 고개 들고. Good, good, good. 숨 쉬고 참으세요. Good. 아, 잘 되죠, 이제? 어, 쫄지 마세요. 쫄지 마세요. 이게 지금 갑자기 운동력이 좋아지니까 적응이 잘 안 될 거예요. 다시 숨 쉬고 참으세요. Good. 어, 아까보다 좀 더 잘 되죠? 네. 아, 잘했어요. <laughs> 느낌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네, 완전 달라요.
네, 많이 다르죠? 완전 다르죠? 네.
제가 혼자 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Good. 오, 다, 다 되죠, 이제? 오, 한 번 더 할게요. <laughs> 다시 숨 쉬고 참으세요. 숨 쉬고. 이제 위로 뻗어야겠죠? 위로, 위로. 다시 숨 쉬세요. 숨을 편하게 쉬세요. 편하게. 입으로, 입으로. 그리고 훨씬 안정적으로 오래 버티지 않습니까? 네. 지금 불필요한 힘이 다 풀린 거예요. 무릎 접고. 아, 좋았습니다. 어, 좋아요. 좋아요.
Good. Good. 다리 여기 있어요. 아까 했던 대로 그대로 하시면 돼요. 다리뼈만 뒤로 넘겨서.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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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로 뻗으시면 돼요. 다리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다시 입으로 숨 쉬고 입 벌리고 계세요. 그냥. Good. 위에서 적응이 안 되지만 지금 움직임이 너무 잘 나오니까. 하지만 상당히 안정적이죠. 아까랑 했을 때랑 너무 차원이 다르죠. 무릎 접어주시고요. 무릎 여기 있습니다. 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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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관절 앞으로 접어서. 오. 오. <laughs> 나이스. 숨 쉬고 참으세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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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뭔가 될 것 같죠? <laughs> 달랑말랑하죠? <laughs> 아, 잘 접어서. 오케이. 아, 잘했어요. <laughs> 오. <laughs> 어.
된 거예요?
네, 됐어요. 됐어요. <laughs> 위에 올라왔을 때 느낌이 엄청 다를 거거든요. 그래서 빨리 적응하셔야 돼요. 다시, 다시. 아, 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Good. 아, 훌륭해요. 숨 쉬고 참으세요. 어, 이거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아직 한참 있어야 돼요. 입 벌리고 계세요. 입 벌리고. Good, good. 입을 벌리고 있는 상태에서 숨을 쉬세요. 입으로. 좀 더 더 밀어내세요. 더 밀어내세요. Good, good. 좋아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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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가지 마세요. 아직. Nice, nice. 오, 좋았어요. <laughs> 아, 나이스. 아. <laughs> 오늘 다, 다 성공하고 집에 가겠네요. <laughs> 왼발축으로 오른쪽으로. Good, 좋아요. 오른발축으로 왼쪽. 근데 이거 하다가 균형이 특히 노약자분들은 엄청 안 좋거든요. 그래서 하다가 그냥 갑자기 쾅 하고 엎어져 버릴 수도 있어요. 특정 그, 그 균형이 이게 균형 시스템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그 유모세포라는 게 계속 막 움직이면서 균형을 잡아주는 거거든요. 근데 어쩌, 어떤 쪽은 거의 활성화가 안 되고 그냥 텅 비어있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딱 어떤 특정 구간이 되면 그냥 쾅 하고 떨어지니까, 그래서 골절도 입을 수 있으니까 정말 주의하셔야 돼요. 나이스, 나이스. 이게 허리 꺾는 거 아니에요. 골반에 얹어놓는 거예요, 다리를. 허리를 꺾는 게 아니라 골반에 다리를 얹어놓는 겁니다. Good, good, good. 잘 잡아서 내려오세요. 잘 잡아서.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았어요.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요.
Good. Good. 뭔가 움직임이 다, 다르죠? 너무 잘 되죠, 지금. 아, nice. Good. 좋아요. 어우.
좋아요.
네. <laughs> 아, 너무, 아, 너무 좋았어요. Nice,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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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서기 너무 쉬워지죠, 이렇게 하면. 이게 스스로 확신이 있는 거예요. 몸이 잘 보이는 거죠, 움직이는 게. 제가 약간 잡느라 진땀 많이 뺐는데 지금은 뭐 딱히 그런 게 없죠. 이렇게 해도 몇 분 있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내려오셔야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laughs> 머리를 확실하게 더 고정해주고요. Good, good. 오케이, 좋았어요. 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손 좀 더 넓게 잡으세요. 살짝 더 넓게. 오케이. Good, good. 아직 밀면 안 돼요. 네. 먼저 위로, 위에다 얹어놓고 그 다음 밀어야 돼요. Nice, nice. 음. 더 버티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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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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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잘 접어서 내려오세요. 웃자! <laughs> 확실히. 어, 완전 다르죠? 네. 네. 그 인스타 보면은 진짜 그 일, 일본 분인가? 엄청 막 handstand 잘하시는 분들이 일본에 되게 많더라고요. 그분, 그런 분들이 아마 이런 거 되게 잘할 거예요. 이 균형을 열어야 돼요. 균형을 열어야지 진짜 내가 몸이 엄청 크지 않아도 다 동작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지금 갖고 있는 능력을 다 끌어다 쓸 줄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근력, 그 다음에 근비대 이런 것들 다 붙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동작이 정말 잘 나오죠. 손 살짝만 모으세요. 아주 살짝만. 네, 좋아요. 우와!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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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자, 머리서기 갑시다. <laughs> 아, 무섭다. <laughs> 네, 다 되는데 좀 너무, 너무 처음 해봐서 그래, 그래요. Good. 발 힘 빼세요. 발 힘 빼세요. 네, 좋아요. 발은 아무런 작용도 안 해요. 여기서 발끝 포인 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일자로. Good, good. 발 안쪽만 붙여주세요. 무릎만 접어주세요. 무릎만, 무릎만, 무릎만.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요. 나이스. 들어올리기 직전까지 준비합니다. 들어올리기 직전까지 준비.
Inhale up. 그리고 처음 할 때 잘 안 되는 이유가 이 머리서기 하면은 척추 근육을 되게 많이 쓰거든요. 근데 척추 근육 운동을 일상에서 할 일이 없어요. 그래서 요가 처음 할 때 남자분들이 적응하기가 좀 오래 걸려요. 어, 이건 당연한 거예요, 이거는. 근육 큰 사이즈랑 달라요, 이거, 얘는. 네, 쉬시면 돼요. 지금 수련하시는 분들 중에 내가 다리를 완전히 일자로 뻗고 있지 않다라는 느낌이 드는 분들은요, 발간격을 골반 너비로 했다가 다시 안쪽으로 붙여주세요. 골반 너비로 했다가 붙여주시고, 그걸 반복하면 자연스럽게 일자가 됩니다. 들어올리기 직전까지 준비. 손 간격을 어깨 너비보다 좀 더 넓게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팔꿈치가 뾰족해지지 않도록. 세훈쌤 좀 더 넓게 잡아주세요. 팔이 더 길어서 더 넓게 잡아야 돼요. Inhale, up. 흔들릴 때는 입을 벌린 상태에서 입으로 호흡을 해주세요. 가볍게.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이번엔 B, 손등 하겠습니다. 손등. 손등 하실 때에는 매트 끝에 살짝 걸쳐야 돼요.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똑같아요, 이것도. 이 손 간격이, 손 간격이 그냥 매트에 살짝 걸치게. 내 손이 매트에 닿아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상태에서 똑같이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잘했어요. 감사해요. 네, inhale up. 자, 이때는 삼각근을 주동으로 씁니다. 삼각근. 아까 A에서는 상완 삼두근을 주로 썼어요. 아, 조심하세요. 네. 천천히 내려와서. <laughs> 그래서 만약 이 deltoid가 약한 분들은요, 이거 했을 때 못 들어 올려요. 그래서 사실 이거 할 때나 이거 할 때나 이거 할 때나 거의 비슷해야 돼요. 이 척추에서 일어나는 작용은. 근데 어, 이거 할 땐 편했어. 근데 이거 하니까 힘이 하나도, 하나도 안 들어가. 라는 것은 근육 간의 밸런스, 힘의 크기의 차이가 너무 큰 거죠. 이 근육, 이 근육은 너무 세고 이 근육은 너무 약하고, 그런 밸런스를 다 맞춰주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C, 손바닥. 자, 이렇게 손바닥을 하는데 이때는 상완 이두근을 써요. 그래서 상완 이두근을 좀 더 잘 쓰려면은 팔꿈치를 살짝 구부려 주시고, 그리고 숙련자분들은 점점점 팔을 밖으로 많이 벌려주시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점점 더 좁혀주시면 돼요. 그리고 팔꿈치 항상 살짝 구부려 주셔, 주셔야 된다는 거. 네, 감사해요. 자, 이때는 상완 이두근을 쓰니까 상완 이두근 운동을 모르면 어떻게 안 되겠죠, 이 자세가.
천천히 내려와서 휴식. 머리서기 두 개 더 할 겁니다. 두 개 더 하는데 이번엔 아까 우리가 제일 자신 있는 요거 있죠. 요걸 한번 할 거예요. 하는데 어떻게 하냐? 가운데로 제가 여기서 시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잘 보세요. 우리 아까 여기서 이렇게 들었잖아요. 자, 이번에는 자세를 만든 상태에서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오른쪽으로?
네, 그리고 내려오시면 돼요. 이게 목 오른쪽으로 돌리고 들어 올리는 겁니다. 생각보다 할만하죠? 천천히 내려와서 휴식. 이렇게 어 뭔가 사지교번 시스템을 역자세에 이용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는 것들을 해볼 거예요. 이렇게 열 번 할 겁니다. 네. 준비, 시작! <laughs> 세울쌤, 발간격 골반 너비로 해주세요. 골반 너비. Good, 좋아요. 이거 밑에 집에 있을 땐 못하겠죠? <laughs> 무서워서요. <laughs> 자, 이렇게 역동적인 동작을 집에서 할 때는 벽 대고 해야겠죠. 벽 대고 하실 때는 너무 가깝게 벽에 붙어 있으면 동작이 안 나옵니다. 항상 어느 정도 공간이 확보되었을 때 뇌에서 운동 명령을 더 강하게 내보내요. 그래서 너무 벽에 붙어가지고 어, 나 무서우니까 여기 바짝 붙어서 해야지. <laughs> 그러면은 뇌가 어떤 명령을 내리냐면 지금 너한테 주어진 공간이 충분하지 않으니까 운동을 많이 낼 수 없다 라고 그냥 자연스럽게 이 운동 출력 신호를 거의 다 끊어버려요. 그래서 충분한 공간을 확보한 다음에 이 동작을 시도하셔야 된다는 거. 그냥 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 있죠. 딱 이 정도까지는 놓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쪽에서 하셔도 그냥 발에다가 짚, 짚, 발을 짚으면은 뒤로 넘어가지 않으니까 어느 정도 한 영 점 오에서 일 미터 사이 정도의 공간을 확보한 다음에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